앞에 아까 들어올 때 다 이거 이름을 다 적어 넣었는데 선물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상품권 5,000원권. 나 추첨하는데 아무도 안 본다. 슬프다.
뭐가 제일 맛있어요? 아주 맛있어요? 아니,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뭐가 제일 맛있는지 한 번만 얘기해주세요.
아직 안 먹어봤.
아직 안 먹었어요? 맛있게 드세요. 조심히 간격 유지하면서 드세요. 이게 뭐 들어있어요? 열어주세요. 소개해주세요. 네.
핫도그하고요.
핫도그하고요.
레몬 주스.
레몬이에요?
네, 이거 레몬이에요.
확실해요?
네.
아, 그래요?
예, 초코쿠키요.
초코쿠키요?
네.
여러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아, 님들아 웃으면서 먹으세요. 선생님 이거 약간 설정사 같은데 잠깐 죄송한데 초점이 안 잡혀요. 선생님 잠깐 기다려주세요.
다시 볼까요? 김부진 이거 100개 먹었어요.
김효진 뭐 드세요? 이게 뭐예요? 김효진
자, 여러분 치킨 추첨하겠습니다. 치킨 누가 될 것인가? 와우, 신민철 당첨! 예!
한마디 해주세요. 여기.
뽑았습니다. 상품권 당첨 누굴까요?
끝? 여러분 안녕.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? 그죠? 머리 잘랐네. 예쁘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투샷 좋네요. 투샷 좋아요. 여기 봐주세요.
어색해요.
어색해요? 왠 줄 알아요? 마스크, 아니 마스크 내려서 그래요. 마스크 가려야 좀 예쁜데.
자,
왜 그래요? 선생님 오늘 이런 거 하시니까 좋으세요?
아, 좋아요.
뭐가 좋아요?
민철이가 받았어요.
민철이 선생님 좋아해요?
민철이 치킨을 받았어요.
네?
선생님 좋아요?
아니요.
아, 그쵸?
야!
일 안 하시고 드시기만 하시는 것 같은데 맛있으신가요?
너무 맛있습니다.
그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드시기만 하시는 것 같은데요?
역대급이에요, 역대급.
우와, 그럴 땐 있어야지.
네?
그런 사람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요?
평소에도 자주 하시나요, 이런 거?
그럼요. 일상이에요, 지금.
아, 그래요?
남자가 해야죠.
절대 안 어울리는데.